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십천간 중에서 마지막 10번째인 이 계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병화가 양 중에 양이라고 한다면은 끝자락인 계수는 음 중에서도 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계수는 남들한테 말 못할 비밀이라든지 이 사연을 안고 살아가는 좀 신비스러운 매력도 가지고 있는 지극히 이 여성스러운 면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이 계수를 물상론적으로 보자면은 물기를 잔뜩 머금은 이 수증기라고도 할 수가 있겠고, 그리고 대지로 떨어지니까 비라고도 표현을 하면서 이 겨울 계수는 눈으로도 표현을 합니다. 지극히 이 연약하고 부드러운 것 같지만 강과 냇물을 이루게 되고 생명체들의 이 음용수가 되는 유용한 물이기도 합니다. 계수일간들을 이 표현을 하자면은 일간별로 보면은 대체적으로는 대동소이하지만 육친적으로는 좀 연이 짧을 수가 있겠고 한이 많은 일주들이지만 재물적으로는 넉넉함을 유지할 수가 있는 그런 일주들이 대체적으로 많은 편입니다. 계수가 이 식상이 잘 발달된 사람들이라면은 그 분야에서 유능한 사람들이 많은 편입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학원 강사라고 한다면은 인기 있는 이 학원 강사로서 연봉도 몇십억씩 할 수가 있는데, 그 이유는 이 식상이 목인데 이 계수 자체는 생명을 키워주는 봄비로서 수생목을 제일 잘하는 수이기 때문입니다. 임수는 드넓은 대하라든지 바다나 이 호수라든지 강으로 비유를 하지만 계수는 얕은 시냇물이라든지 이 동식물들에게 직접적으로 먼저 다가가는 이 쉽게 접할 수가 있는 물이고 생명수이기 때문에 나무가 좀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계수일간들의 자녀들이 잘 자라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토지장간 속에 식상이 있게 되면은 자식에 대한 아픔이 이 사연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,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은 대체적으로 이 엄마의 헌신적인 사랑을 받으면서 잘 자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계수 글자 자체가 이 필발 머리변에 하늘천자의 글자가 결합이 된 글자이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리는 비라는 것이 이 연상이 되는 글자들입니다.
계수 자체는 하늘에서 내리는 반갑고 부드러운 비이면서 수오행에 속하기 때문에 이 물이 지혜와 이 치유를 상징하는 것인데, 계수는 머리도 좀 좋은 편이고 심성도 부드러우면서 이 타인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자상함까지 곁들여 있습니다. 감수성 또한 풍부하고 온화하면서 섬세하기까지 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계수는 정관인 무토와는 무계합을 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특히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 딸바보로도 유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남녀공이 이 자식사랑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. 이 계수는 남녀공이 사람들이 좀 조용조용하면서 사려가 깊고 자상한 사람들이 많은 편이지만 생각이 많고 이 실천력이라든지 추진력이 다소 좀 부족하고 이 박력이 없어가지고 어떠한 일을 진행을 하고 추진해 나가는 데 있어서 실행력이 좀 떨어질 수가 있겠고, 실질적으로 이 현실에 딱 부딪혔을 때 난감해하고 힘들어하면서 애매한 입장과 위치에 놓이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대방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좀 못 되고 이 실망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겠고, 또한 이 의심이 많은 편에 속합니다. 이 생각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생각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은 실행력은 좀 떨어지게 되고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불신이 좀 쌓이게 되고 괜한 의심으로서 스스로도 힘들고 이 괴롭다는 것입니다. 해서 이 다른 사람들이 계수를 볼 때에는 변덕이 좀 많은 것 같고 개방적이지 못하고 화끈하지 못하고 음흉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 사람이 좀 일관성이 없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좀 내성적인 성향이 많을 수가 있겠는데, 해서 이런 부분으로서 서로 이 상대방한테 신뢰감을 주기보다는 이 의심과 불신을 낳을 수가 있습니다. 속마음은 그렇지가 않은데 첫 번째가 이 생각이 많아서입니다. 생각이 많다 보면은 삼천포로 빠질 수도 있고 당연히 이 실행력이 떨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 생각을 간소화하는 마음부터 가지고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 계수는 감성이 풍부한 사람들입니다. 모성애도 상당히 강하고 가족도 좀 잘 챙기는 사람들이지만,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이 좀 도가 지나쳐가지고 잔소리로 느껴질 수도 있고, 본인은 진심으로 가족을 사랑하고 타 일간보다도 이 가족애가 많은 사람들입니다. 계수 자체는 이 봄비와 같이 운치가 있으면서 정제된 물이기 때문에 만물을 양육시키는 생명수 같은 그런 존재의 물입니다. 그런데 이 물이 과하게 되면은 자칫 우울증에 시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기가 강해질 경우에는 뭐 병화라든지 정화가 있으면 좋지만 이왕이면은 천을귀인인 이 사화가 있게 되면은 상당히 좋아지게 됩니다. 이럴 경우 이 계수가 사화인 정재인 이 천을귀인을 만나게 되면은 지금 현 상황보다는 훨씬 메리트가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이 계수는 갑목과 을목을 키워주는 생명수입니다. 그래서 이 계수일간의 여명들은 자식을 끔찍히도 사랑하지만 자칫 잘못하면은 이 본인을 희생시키면서 자녀한테는 이 목매는 꼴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녀가 인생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인데 계수일간 여명들이 이럴 확률이 가장 높다는 것입니다. 이 계수는 봄비이고 연약한 물이고 하늘에서 촉촉히 내려주는 단비이다 보니까 사람들 자체가 좀 부드럽고 연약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이 계축은 물론 이런 범주에서는 벗어날 수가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이 계수일간들은 그런 편인데 물론 계축도 이 속마음은 부드러운 사람들입니다. 단지 이 백호를 깔고 있어가지고 화가 나게 되면은 극단성을 띌 수가 있겠지만 이 냉랭한 기운은 좀 감돌지만 그 안에는 나름 부드러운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이 계수는 이 주변 환경이 좀 중요하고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계수의 운명은 극명하게 갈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 계수 자체는 비로소 잘 스며드는 형국이라서 사교성도 좀 좋을 수가 있겠고 친화력도 좋은 편입니다. 속마음은 어두울지 모르겠지만 담비처럼 인기가 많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계수일간한테 사주 원국 자체에 이 토의 기운이 많다면은 이 계수가 좀 메마를 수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는 이 삶의 질이 좀 팍팍해지게 되고 계획하는 일들에 막힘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 소화기관이라든지 이 위장과 관련해서 질병이 좀 생기게 되고 신장이라든지 방광이라든지 이 소화불량으로 고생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이 조토인 경우, 미토인 경우에는 이 관성에 해당이 돼가지고 여명 같은 경우에는 남편에 해당이 되고 직장에 해당이 되는데 둘 다의 이 막힘 현상으로 답답함을 느끼게 되고 우울증도 올 수가 있으니까 이럴 경우에는 이 계수가 메마르지 않게 뭐 수의 기운이 또 있다거나 금의 기운이 있어야 좋습니다. 다른 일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이 계수일간들은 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
예를 들어 가지고 계수가 인묘진월에 이 봄의 계절에 태어났다고 한다면은 이 목의 기운이 식상인데 이 식상을 잘 생조를 해가지고 그 자녀가 잘 자랄 수가 있겠고, 그리고 본인도 말도 잘하고 언변 능력이 탁월하고 이 말하는 직업 쪽으로 나가게 되면은 성공할 수가 있겠고, 표현력도 좀 좋은 편이고 나름 이 예체능 쪽으로도 재주가 있는 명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월지가 사오미 월생이라고 한다면은 뭐 조후상으로는 맞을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이 계수 자체가 말라버릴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신약사주일 가능성이 큰데 이럴 경우에는 사주 원국에 뭐 금이라든지 수기가 또 있는 경우가 좋은 편입니다. 뜨거운 한여름에 이 시원하게 내리는 빗줄기 형상을 하기 때문에 뭐 사람들이라든지 이 대중들한테 인기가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초목을 좀 무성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신유술 가을에 내리는 비는 추수의 전후 사정을 봐야 됩니다. 전이라고 한다면은 오곡백과를 좀 풍요롭게 해주는데 뭐 약간의 보탬이 될 수는 있겠지만 수확이 끝난 다음에 계수는 텅 빈 들판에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꼴이니까 좀 스산하고 공허하고 외롭고 쓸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가을 계수는 병화가 있어야지 좋습니다. 이 신유술월의 계수는 실질적으로 이 목의 기운이 왕성하지가 않기 때문에 계수가 할 일이 줄어들게 됩니다. 어찌 보면은 가장 영양가가 없는 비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이 숙살지기의 기운도 느껴지는데 사람들이 좀 우울감에 빠지기가 쉽고 센치하고 이 감성은 풍부할지 모르겠지만 극단성을 띌 수가 있다는 겁니다. 해서 반드시 이 병화인 태양이 필요합니다. 비가 그치고 가을 하늘에 이 태양이 비추게 되면은 더욱 청명한 가을 하늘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해자축월에 태어난 계수일간들을 말씀드리자면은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. 겨울에 태어난 계수는 비가 아니라 이 눈이라고 보는데 한겨울에 눈이 많이 내리게 되면은 이 풍년이 든다고 해서 좋게도 보지만 좀 고생이 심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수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게 되는 겁니다. 해서 반드시 화가 있어야 됩니다. 자칫 우울증이 좀 심할 수가 있겠고 또한 건강적으로도 뭐 자궁이라든지 신장이나 이 방광은 물론이고 이 혈계통에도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해서 항상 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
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이 생각은 많은데 실행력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는 대운에서 화라든지 조토가 들어오게 되면은 삶의 질이 달라지게 되고 재물운도 좋게 되고 명예운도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. 이 계수는 비를 상징하고 겨울에는 눈으로도 표현을 하고 있지만 이 계수인 사람들은 좀 알다가도 모를 사람들이 많은 편입니다. 실은 이 계수일간들은 본인 스스로도 이 본인의 마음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랑을 받고 있다는 마음을 확인하려는 그런 성향이 강하지만 실은 이 본인 자신의 마음도 잘 몰라가지고 수시로 변하는 경우도 있고 내가 먼저 떠나면서 상처를 주고 이 상처와 아픔을 느끼는 사람들입니다. 내가 먼저 사랑을 주고 내가 먼저 떠나가게 되고 해서 이 상대방을 좀 황당케 하고 이러한 삶이 지속적으로 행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마음이 좀 유약하고 변덕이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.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 집착이 강한 편입니다. 스스로가 밀려날 것 같으면은 먼저 떠나는 경우가 있는데 스스로가 이렇게 자멸하는 경우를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마음 자체는 참으로 여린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 감정의 기복이 심해서 굴곡진 삶을 스스로가 자초할 수가 있겠는데 본인도 이 본인이 왜 그러는지 잘 모를 수 있다는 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슬프고 아득한 사랑을 스스로가 비련의 주인공이 되려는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보여져 가지고 이 안타까움을 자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계수일간이 십천간에 오행을 만나게 되면은 어떠한 일들이 발생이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이 계수가 갑목을 본다면은 상관이고 이 갑목을 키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상관의 발달이 잘 진행이 됩니다. 계수 자신을 잘 표현을 하게 되고 잘 드러내고 외부로 표출을 시키면서 행동력이 살아나게 되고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사주 원국에 갑목이 있는데 그런데 이 기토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연애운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을목을 보게 되면은 사람들 자체가 다정다감한 사람들입니다. 붙임성이 있고 친절하고 부드러운 편입니다. 성향은 이런데 자신의 재능을 활짝 피지 못할 경향이 많은데 이럴 때 병화가 있고 지지에 진토가 있다고 한다면은 예체능 방면으로 크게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계수가 병화를 보게 되면은 병화한테는 이 계수가 태양을 가리는 격이지만 계수한테 병화는 비가 온 뒤에 태양이 뜨는 형국이기 때문에 좋은 구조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갑목이라든지 을목이 있어야 좋습니다. 수생목, 목생화 구조로 흘러가지고 재복도 좀 많아지게 되고 귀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계수가 정화를 보게 되면은 상극일 수가 있습니다. 이 정계충의 관계이면서 정화일간이 이 계수와 기토를 함께 만나게 되면은 큰 사단이 날 수가 있습니다. 계수는 정화를 보게 되면은 증발할까 두려워하게 되고, 정화는 계수를 보면은 불이 꺼질까봐 두려워합니다. 이 통관시켜주는 목이 있어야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계수가 무토를 보게 되면은 무기합이 되어가지고 좋을 것 같지만 계수가 무토에게 힘없이 스며드는 꼴입니다. 무토에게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계수로서는 좀 부담스러운 존재입니다. 여명 같은 경우에는 좀 이 배우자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. 계수는 자기 뜻대로 할 수가 없어가지고 불편하고 이 갑갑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기토를 보게 되면은 이 또한 불편한 마음이 앞서게 됩니다. 계수에게 갑목은 참 좋은데 이 기토가 갑목과 갑기합을 해버리고, 그리고 이 기토는 편관입니다. 연애운은 시작될지 모르겠지만 눈물 흘릴 일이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. 직장생활과는 맞을 수가 있겠지만 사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계수가 무토를 보게 되면은 좀 외롭고 서글픈 생각이 드는데, 그런데 기토를 보게 되면은 동분서주하고 열심히 사는 것 같지만 실속이 좀 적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경금을 보게 되면은 신약한 일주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좋아집니다. 그런데 이 계수는 이 목을 좋아하는데 이 경금과 목은 상극관계입니다. 을목과는 을경금을 해가지고 가져가 버리고, 갑목과는 이 금목상쟁이래 가지고 이런 부분에서는 계수가 좀 힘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신금을 보게 되면은 신금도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을신충의 관계라서 좀 힘들고, 태양이 뜨면은 이 태양과 합을 해가지고 밝고 화사함을 앗아가 버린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임수를 보게 되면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인 계수는 임수에 큰 강가에 내리는 형상이 되니까 임수한테 이 흡수를 당해가지고 영양가가 없고 자취가 없이 사라져가지고 무용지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신의 존재 가치가 없고 이 희생봉사만 덧없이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
그 다음에 이 계수가 계수를 보게 되면은 무토와 합을 하는 관계이다 보니까 이럴 경우에 남명 같은 경우에는 직장을 잃을 수도 있겠고, 여명 같은 경우에는 남명과의 관계가 틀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남녀공이 일 자체도 좀 차질이 생기게 되고 더디게 진행될 수가 있지만 이 신경은 예민해져 갖고 오히려 예술적 감각은 뛰어나게 돼가지고 이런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한테는 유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상으로 이 십천간 중 10번째인 계수를 끝으로 이 천간에 대해서 말씀을 다 드렸는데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